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가 있습니다. 원장님, 코만 좀 뻥 뚫리면 살맛이 날 것 같아요. 원장님, 코만 뻥 뚫리면 인생이 달라질 것 같아요. 사실입니다. 숨 쉬는 게 편해지면 집중력도 올라가고 활력도 충분해지고 삶의 만족도도 달라집니다. 비염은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삶의 질을 결정하는 열쇠입니다. 다행히 방법은 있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을 한번 해보세요. 제일 먼저 집과 사무실의 습도를 조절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좋습니다. 습도가 올라가면은 그 곰팡이가 자랄 수가 있고, 그 위에 다른 원인 물질들이 증식하고 코에 들어가는 것을 도와줄 수가 있겠죠. 어느 정도 적당하게 유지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너무 심하지만 않으면 미세먼지가 있는 날도 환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실내에 있는 곰팡이라든지 집먼지 진드기 등이 비염을 일으키는 주된 원인이기 때문에 환기를 시켜서 그런 물질들이 빠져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면은 충분히, 운동은 규칙적으로, 어, 흡연, 음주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운동을 하면은 몸이 산소가 많이 필요하죠. 그래서 코가 막히시는 분들이 잠깐 밖에서 뛰다 오시는 것만으로도 일시적으로는 코가 좀 뚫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은 하시는 게 좋아요. 비염 증상이 이제 말초 혈관이랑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데, 흡연은 어, 저희 말초 혈관의 회복력을 감소시켜요. 흡연을 하시면은 그런 반응이 늦어지고 회복력도 늦어지기 때문에 흡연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음주는 경험을 많이 하셨겠지만 이제 술을 드시면 코가 붓습니다. 얼굴이 빨개지죠. 음, 코에 있는 혈관들도 늘어납니다. 그럼 코가 부으면서 코가 막혀요. 그래서 사실 비염 환자분들 중에서 술 먹었을 때만 코가 막힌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쉽지 않으시겠지만 음주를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들을 다 지키기 어려우시다면 간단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어, 코를 씻어내 주시는 건데요. 바로 코세척입니다. 코를 간단하게 세척해 주시면 코에 붙는 그런 원인 물질들을 제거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곰팡이라든지 집먼지 진드기라든지 꽃가루 이런 원인 물질을 코에서 씻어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비염 환자분들은 제가 하루에 한 번 정도 코세척을 하시라고 하는데, 야외 활동 하시고 나서 이제 집에 들어와서 코세척을 한번 해주면 그래도 그날 밤은 조금 편하지 않으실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코세척은 성인뿐만 아니라 아이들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연습만 잘 해주신다면 어, 코세척을 하시면은 충분히 비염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코세척 제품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스위퍼 제품이 가장 유명하죠. 그래서 스위퍼 제품을 이용해서 생리식염수 농도를 잘 맞춰서 사용해 주시면 코에 있는 항원들을 잘 씻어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하루에 한 번 정도 잘 헹궈내 주시면 비염 증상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관장기를 이용해서 코를 헹궈내 줬었는데 요새는 간단하게 통에 적정량을 담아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요. 점성까지 따라서 생리식염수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비염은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만성 질환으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비염을 치료해달라고 이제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비염을 약 먹고 감기처럼 뚝딱 낫고 이렇지 않거든요. 환자분들마다 그 예민한 항원들이 있고 원인 물질이 다르고 비염의 증상을 일으키는 원인이 다르다 보니까 그 원인이 뭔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대처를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치료를 한다기보다는 관리를 한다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은데, 비염약을 드시면 그때 증상은 호전되지만 그 질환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환경이 또 노출이 되면 다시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비염은 원인 물질을 찾고 그것을 회피하는 회피요법이 필요할 것 같고요. 또 자기한테 맞는 항히스타민제나 뭐 저용량의 스테로이드 등 내 코에 맞는 약물 치료를 받는 게 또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뭐 일부 면역 치료를 진행하고 있기도 한데요. 그건 일부 항원에 대해서 장기간 치료를 요하기 때문에 보통 일상적인 비염 증상을 조절하는 거는 항히스타민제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집안에 환기를 해주시든지 코가 많이 막힐 때 운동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오늘은 비염은 현대인의 직업병이다 라는 질문으로 이야기를 풀어봤습니다. 어, 비염은 현대인의 생활 환경이 만들어낸 새로운 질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올바른 인식과 작은 실천으로 충분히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씩만 바꿔보세요. 숨이 편안해지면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상쾌한 이비인후과 강태욱이었습니다.